안녕하세요. 오늘 주말이네요. 블록체인 부동산 전문 유튜브 채널 이순신입니다. 어, 오늘은 음, 자, 사만 오천육백 달러 찍었는데 지금 물려있는 것들이 있어요. 비트코인도 물려있고 이더리움은 다 익절하고 나왔고요. 예, 비트코인이랑 지금 비엔엑스였나? 그게 좀 물려있는데 그거를 언제 나올지 지금 노리고 있고, 오늘은 매매를 거의 안 했어요. 오늘은 장은 너무 횡보장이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장이 아니어서, 자, 그래서 바로 보여드릴게요. 선물로 해서 요걸 보면은 <clears throat> 앞으로 요, 요렇게 방송을 하겠습니다. 자, 수익률이 계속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요. 지금 보시면은 만 구천 달러 매매로만 번 거예요. 그리고 그 중에서 손실은 마이너스 천 달러, 그리고 총 수익은 만 팔천 달러 정도 수익을 본 거고요. 물려있는 것들이 이제 많이 올라와 가지고 이십, 삼십 일 거래일 동안 딱 한 하루 빼고 제가 다 수익을 얻었어요. 그래서 승률이 구십육 점 육칠인 거고, 그래서 어제 날짜는 사월 일일이죠. 어제 만우절 천백 달러, 한국 돈으로 한 백삼십만 원 넘게 번 것 같아요. 어제 하루만. 이날도 많이 먹었고 이날도 많이 먹었고, 근데 하루에 그냥 삼백 달러만 먹어도 진짜 thank you인데 최근에 많이 먹고 있네요. 시드가 커져서 그런 건지 아니면 장이 제가 좀 원하는 장에서 제가 잘 매수를 해서 매도를 잘 한 건지도 잘 모르겠고, 네, 이렇습니다. 그래서 제 총 지금 자산은 이렇게 있어요. 어, 이만 칠천 달러 저기 제 스팟에 있고요. 그리고 선물 지갑에 어, 이렇게 이, 이 정도 돈이 있고, 지금 다 빼놓은 상태고, <clears throat> 어, 지금 천만 원을 좀 뺄까 지금 생각하고도 있고 오백만 원 뺄까 막 생각하고 있는데 환율이 올라가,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렇게 되네요. 그래서 이천오백 정도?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 가지고 오천오백육십만 원 정도 벌었어요.
한 이천육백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까지 한 이천구백만 원, 이천팔백만 원 이상을 지금 수익을 봤다라는 게 포인트인데, 한 달 동안. 자, 앞으로 계속 그 수익 영상은 이렇게 올릴게요. 왜냐하면 이게 편하네요. 요게 딱 보기 편하고, 뭐 몇 달러 몇 달러 벌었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불편하고, 그냥 <clears throat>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쇼로 해가지고 요걸로 한 번에 볼 수가 있어가지고 여기 천 달러 번 거, 뭐 이렇게 번 거 한 번에 볼 수 있어서 앞으로 그냥 이렇게 방송 올리겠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저희 단톡방이 있어요. 이순신 비트코인 치면은, 아, 숫자 오 네 번 오오오오 이렇게 치면은 들어올 수 있으니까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어, 가-, 같이 정보도 공유하고 그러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